네, 안녕하십니까. 정 본부장입니다. 네, 밤입니다. <laughs> 네, 상당히 요즘에 지금 제가 이 영상 쪽에 좀 약간 심혈을 기울이고 있죠. 나이가 50이 넘으니까 뭔가 시간이 아깝다는 생각이 들어요. 저녁에도 뭘 그냥 멍하니 자고 있거나 하든지 TV를 멍하니 보고 있다는 것은 상당히 죄악시 느껴진다는 느낌. 그래서 어떻게든 내가 하고 있는 뭐 회사에 충실하고 또 <clears throat> 제가 하고 있는 인간단체 청년의 힘, 거기서 이제 뭐 제가 지금 <clears throat> 어떤 회원활동, 회원들하고 같이 이제 어떤 행사를 할 수는 없는 몸이니까, 왜 몸이 회사의 메인 몸이잖아요. 근데 이제 제가 저녁에는 또 와서 밤에 와서 이렇게 할 수 있는 것은 또 이것 또한 활동의 개념이고, 또 청년의 힘이라는 것이 주요 업무가 시민교육, 그 다음에 학생들 교육, 뭐 우리가 문화시민 함양 뭐 이런 개념이기 때문에 열심히 거기에 지금 부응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은 우크라이나 사태의 최종 전망 <laughs> 이야기를 말씀을 드렸는데, 사실 뭐 제가 이 우크라이나 사태의 최종 전망을 어떻게 전망을 할 수 있겠습니까? 그 이유는 딱 한 가지예요. 이 과거를 봤기 때문이죠. 역사를 보고 과거를 보다 보니까 결국 이것은 어떻게 해결되겠다라는 개념이 이제 나오는 겁니다. 자, 일단은 우크라이나 사태를 가장 먼저 이제 볼 수 있는 방법은 역시 제가 이제 표지에 그림을 그려놨죠. 결국은 러시아하고 미국의 싸움입니다. 이거는 러시아와 미국의 싸움. 예전에는 러시아와 영국의 싸움이었고, 또 어떨 때는 러시아와 프랑스의 싸움이었죠. 예. 근데 이제 러시아하고 또 독일의 싸움이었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참 러시아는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참 불쌍한 나라예요. 뭐 좀 강대국이 될 만한 국가들은 일단은 러시아는 걸고 넘어지는 겁니다. 예, 독일도 결국은 뭐 좀 서로 독소 불가침 조약이라 그래가지고 서로는 죽어도 싸우지 말자 이렇게 해놓고, 결국 나중에 이제 뭐 500만 명이나 투입해가지고 어마어마한 사상자를 냈잖아요. 그 중에서 가장 또 러시아가 힘들게 방어해 놓은 곳이 바로 지금 러시아가 좀 침공하고 있는 우크라이나입니다. 우크라이나가 독일 히틀러가 들어가서도 제대로 싸워보지도 못하고 이제 실패했던 곳이 바로 우크라이나죠. 사실 뭐 이 러시아 나라는 늘 어떻게 보면 서방의 그 선진국들, 뭐 지금 우리로 따지면 이런 선진국들, 그 G7 국가 중에서 뭐 이탈리아나 같은 나라들은 사실은 G7이라고 하지만 이제 뭐 왜 G7이라는 것이 나왔냐면 2차 세계대전 이후에 승전국을 G7으로 한 거예요. 사실은 G7이 다른 게서 나온 거 아닙니다. 그래서 그 승전국들, 그 중에서 주요 승전국이 있잖아요. 그게 바로 안보리입니다. 안보리. 이게 뭡니까? 러시아, 중국, 영국, 프랑스, 그다음 어디입니까? 예, 어디예요? 영국, 독일, 아, 독일 빠져야죠. 패전국이니까. 미국, 예, 러시아, 중국, 프랑스, 영국이죠. 맞죠? <laughs> 이렇게. 이 다섯 국가가 이제 승전국이에요. 예, 중국도 이제 승전국이죠. 러시아도 승전국이에요. 누구에 대해서? 예, 일본과 그 독일에 대해서. 어쨌든 2차 세계대전이라는 전쟁을 아주 전 세계에 큰 이제 힘들게 만든 전쟁을 이제 그 두 국가가 졌기 때문에 이제 안보리가 이렇게 된 거죠. 지금 이제 미국이 이제 안보리 국가를 안보리 이제 상임이사국을 좀 늘리길 바라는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거부권을 행사할 수 있는 지금 다섯 개가 아니라 이제 일본하고 그다음 인도, 예, 인도, 그다음에 이제 브라질까지 넣겠다, 뭐 이렇게 하고 있는데, 이제 인도랑, 예, 브라질이랑 그 일본이죠. 이런 식으로 이제 좀 넣겠다. 근데 왜 늘려고 하겠습니까? 예, 왜 늘려고 하겠어요? 예, 중국을 이제 견제하려고 하는 거죠. 옛날에는 이제 독일하고 일본이 나쁜 놈들이었기 때문에 이제 승전 5개국이 그놈들을 나쁜 놈들이야 하고 이제 이 사람들이 승전국이 이제 모였는 건데, 지금은 이제 이 승전국 중에서도 벌써 소련하고는 냉전을 겪었고, 중국하고는 지금 이제 문제가 이제 되겠죠, 앞으로. 이런 상황이에요. 근데 지금 이제 러시아가 이제 우크라이나를 들어가서 친러 지역이죠. 뭐 돈바스 이런 곳이 다 친러 지역이에요. 예, 친러 지역. 그래서 사실 민스크 협정이라 가지고 우크라이나 내에 있는 친러 정부, 그러니까 사실 자치공화국을 이제 해주기로 한 거죠, 우크라이나가. 근데 그걸 이제 민스크 협정이 이제 그런 협정입니다. 그러니까 원래 걔네 사람들이 내전을 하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동쪽은 이제 러시아 쪽에 가까운 국가들이고, 그 자치구가. 그러니까 말하자면 우리나라 따지면 경상남도 뭐 이런 데가 이제 뭐 미국하고 친하고, 뭐 또 뭐 전라도는 또 뭐 중국 쪽하고 친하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돼 있는 거죠. 뭐 그게 이제 민스크 협정이 이제 그렇게 이루어졌는데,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이제 우크라이나라는 나라가 원래는 소련 연방 아니었습니까? 그래가지고 사실 뭐 저번에 크림 반도도 이제 러시아가 뺏어왔는데 14년도에 사실 크림 반도는 러시아 거도 아니었어요, 원래. 원래 우크라이나 거 땅도 아니었고, 러시아 땅이었는데, 우크라이나에서 러시아가 하도 이제 소련 연방이 그 밀을 이제 가져가니까 우크라이나는 그렇게 밀을 많이 생산을 해도 본인들은 배고팠다 그래요. 예, 부존자원도 많고. 근데 특히 제일 중요한 건 우크라이나는 이제 어마어마한 그 농장지대이기 때문에 그걸 이제 러시아로 이제 가져가게 됐는데, 그것에 대한 미안함도 있고, 또 어차피 뭐 같은 소련 연방이기 때문에 크림 반도를 우크라이나한테 또 주는 어떤 그런 또 유화책을 쓴 거죠. 뭐 아무튼 우크라이나가 지금은 이제 같은 러시아 말을 쓴다고 하지만 우크라이나 말이 따로 있어요. 또 우크라이나 말과 러시아 말 틀립니다. 근데 민족은 이제 같은 러시아 민족이죠. 슬라브 민족이죠. 그래서 어쨌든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우크라이나 사람들이 진짜 러시아 사람들이래요. 예, 지금 러시아 사람들은 이제 한마디로 본토백이 러시아가 아닌 거죠. 그만큼 이제 우크라이나 사람들은 일단 기본적으로 자기에 대한 자긍심이 강한 나라, 강한 민족이고 또 나라고, 그래서 사실은 우크라이나가 다시 러시아의 연방에 들어가기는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왜? 우크라이나 사람들 자체가 더 생활 수준이 높아요. 더 곡창지대로 또 먹을 것도 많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소위 얘기해서 민스크 협정에서 이제 돈바스 지역을 포함한 이 러시아하고 친한 그 자치구에 있는 지역, 이 지역은 러시아 쪽으로 편입되길 바라는 이제 러시아 땅 안에 있는 자치구고, 이제 왼쪽에 계신 분들이 이제 <laughs> 완전히 러시아, 이제 우리나라 따지면 러시아 보수입니다. 러시아 보수. 그러니까 러시아는 동쪽에 있는 것은 러시아 좌파, <laughs> 그리고 왼쪽은 러시아 우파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친민족주의가 상당히 강하죠. 우리는 러시아 너희들하고 틀리다. 그리고 너희들하고 우리하고는 뭐 굳이 같은 민족이라고 하지도 말자. 뭐 이런 개념이에요. 마치 이제 우리나라가 국민의힘 쪽이 뭐 북한을 같은 민족 이런 얘기하는 거 되게 싫어하잖아요. 왜? 공산주의하고 못 사는 나라, 아주 지긋지긋한 나라를 뭘 같은 나라라고 생각해? 아예 따로 살아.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어떻게 보면 약간 보수 우파의 마인드예요, 사실은. 이거 수복해야 될 나라라고 생각하는 거죠. 일단 경제적으로 봤을 때 우크라이나가 좀 잘 삽니다. 예, 잘 살아요. 아니, 그러니까 물론 그 곡창지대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또 이제 나토의 지원도 있고 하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근데 좀 이제 틀린 부분은 어쨌든 우크라이나는 전형적으로 그 독일 침공할 때부터, 독일이 이제 러시아를 침공할 때부터 우크라이나는 그냥 소련하고 같은 나라였어요. 같은 나라였던 것이 이제 연방이 분리되고, 그래서 지금 이제 우크라이나가 다른, 그 91년도에 이제 우리가 독립국가 연합이라는 게 있었잖아요. 그때 이제 우크라이나에서 들어가 있는 거죠. 그게 이제 그렇게 돼 있는데, 문제는 뭐냐면, 아무튼 지금 이번에 스웨덴이나 뭐 핀란드네 또는 뭐 노르웨이네 이런 나라들이 이제 나토에 가입을 할 수도 있다. 특히 핀란드 같은 경우는 뭐 바로 러시아하고 근접돼 있잖아요. 근데 뭐 나토 가입하겠다 이렇게 했기 때문에 지금 벌써 러시아가 가스 끊고 그랬다 그래요. 이제 아무튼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우크라이나는 아마 점령한 땅을 내놓지 않을 겁니다. 왜? 이미 그러니까 땅을 내놓지 않는다는 것은 뭐냐면, 우크라이나에 있는 서쪽에 있는 우크라이나가 이제는 앞으로 러시아하고는 결을 달리하는 나라가 될 것이라는 것으로 생각하기 때문이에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크림반도를 우크라이나한테 러시아가 줬지 않습니까? 왜 줬겠어요? 너희들하고 우리는 같은 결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준 거예요. 굳이 너희들하고 우리하고 외교정책도 갖고 같은 배를 타고 있는데 굳이 뭐 내가 크림반도를 뺏을 필요도 없는 거죠. 근데 지금은 우크라이나라는 나라가 앞으로 나아가고자 하는 방향이 러시아가 가고자 하는 방향과 이제는 틀리겠구나라는 것이 자명해진 거예요.
예, 나토에 가입을 하든 않든 이제는 이렇게 전쟁에 든 판이기 때문에 우크라이나하고 러시아는 그냥 어떻게 보면은 이제 우리나라가 북한같이 되는 겁니다. 아주 오랜 시간이 가지 않는 이상은 예, 원수가 되는 거죠. 예, 일단 총불을 겨눴기 때문에 서로 사람을 사람을 죽였기 때문에 이제 예전으로 돌아갈 수가 없어요. 우리가 남북처럼 결국은 우크라이나 점령지역, 러시아의 점령지역은 이제 러시아 땅으로 합병이 될 것이고 크림반도도 합병이 될 겁니다. 그리고 이제 우크라이나가 갖고 있는 현재 위치의 땅은 이제 그대로 이제 우크라이나가 지켜가면서 달라지는 것은 뭐냐면 이제 우크라이나가 보여줬던 애매한 행보들이 없어질 겁니다. 한마디로 그냥 반러시아가 될 수도 있어요. 그냥 우리나라하고 러시아의 관계보다 좀 더 안 좋은 관계죠. 우리나라 러시아는 뭐죠? 우리가 한미동맹에 상당히 충실해야 하면서도 러시아는 어쨌든 간에 가상적이에요, 미국에. 그런 입장이기 때문에 러시아하고 우리가 좋은 관계가 될 수는 없죠. 한미동맹이 국가이기 때문에. 근데 우크라이나하고 러시아는 전쟁을 이미 한 상태이기 때문에 한국과 러시아의 관계보다 더 안 좋은 관계, 더 낮은 단계로 돼 있을 겁니다. 어떻게 보면 나중에 가면 이제 만약에 이제 이게 평화협정이 지금 진행이 될 텐데, 평화협정이라는 것은 이제 전쟁할 만큼 했다는 얘기예요. 러시아나 우크라이나 서로 생각했을 때. 근데 우크라이나는 어쨌든 간에 영토를 회복해주지 않는 이상은 평화협정은 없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건 뭐 제가 봤을 때는 없는 얘기고요. 이미 영토를 뺏긴 상태이기 때문에 영토를 뺏긴 영토를 다시 줬던 역사는 없습니다. 다시 주지 않아요. 어느 나라든 무력으로 영토를 뺏은 나라를 다시 주지 않잖아요. 대표적인 게 포클랜드 전쟁 아닙니까? 영국이라는 나라가 아르헨티나의 포클랜드 섬을 점령을 해서 그걸 실효적인 섬으로 해서 자기 영토를 편입을 했는데, 그걸 아르헨티나 군대가 들어가서 뺏으려고 해서 못 뺏었잖아요. 그래서 포클랜드 전쟁이 일어나서 영국이 그걸 다시 찾아냈어요. <clears throat> 한마디로 얘기하면 무력으로 점령했던 모든 실효적인 점령을 하고 있는 땅을 다시 뺏어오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대만도 위험한 거예요, 사실은. 우리가 이제 억지력이라는 것이 바로 그게 필요한 겁니다. 근데 이번에 우크라이나가 친러시아 지역, 돈바스 지역을 뺏긴 것은 대만을 뺏긴 거하고는 완전히 차원이 다른 문제입니다. 왜냐하면 그 지역은 원래 친러시아 지역이에요. 그리고 러시아 그쪽을 점령을 했든 안 했든 간에 우크라이나 안에서도 맨날 내전이 있었던 곳입니다. 그래서 본인들이 자체적으로 나는 너희들 우크라이나에 있고 싶지 않아 라고 했던 것들을 우크라이나 정부가 유엔에서 이걸, 그러니까 정부가 자체가 이걸 인정해주지 않으면은 반군이 되는 거예요, 원래. 우리나라 따지면 전라남도가 난 대한민국이라는 나라에 있고 싶지 않아 라고 해도 대한민국 정부가 그걸 인정하지 않으면 반군이 되는 거예요. 반군. 근데 지금 그런 상태였던 거죠. 근데 그거를 이제 <clears throat> 러시아가 점령을 함으로써 종집을 찍게 되는 겁니다. 반군이 아니라 그냥 러시아 영토가 돼버리는 거죠. 모르겠습니다. 이제 그게 이제 사실 러시아 입장에서도 카드가 될 수 있는데, 만약에 그거를 이제 영토를 이제 뭐 갖고 있는데 내가 너희들이 나토에 합력, 뭐 영원 불별하게 앞으로 영원히 나토에 가입하지 않겠다는 조건으로 한다면 영토를 줄 수도 있어요.
예. 왜 우크라이나 입장에서는, 아니, 러시아 입장에서는 우크라이나 전체의 영토가 나토로 가지 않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돈바스 지역을 가지는 것보다. 예, 돈바스 지역은 어차피 친러 지역이었어요. 그쪽을 우리가 마음만 먹으면 얼마든지 그 군대가 투입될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우크라이나 자체가 이제 나토에 들어가지 않는 것이 가장 큰 목적입니다. 그래서 러시아가 요구할 목적은 딱 한 가지예요. 일단 뭐 영토 욕심은 없는 거예요. 사실 이 우크라이나 땅을 전체를 다 자기가 먹을 수 있는 없기 때문에. 왜? 영토가 4천만이 넘는 나라입니다. 4천만이 넘는 나라를 무력으로 먹지 못하는 것을 봤잖아요. 6.25 때도 결국은 우리가 못했지 않습니까? 예, 그거는 만약에 우크라이나를 미국이라든지 서방 국가가 하나도 안 도와준다고 하면 뭐 가능하겠죠. 그래도 어려워요. 4천만이라는 나라가 버티고 서면. 예, 아프가니스탄 이런 데 보십시오. 뭐 10년에도 못, 20년, 10년, 20년 해도 소련이 결국 못 <clears throat> 이기고 나왔지 않습니까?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인구가 이렇게 4천만 이상 되는 나라들, 이런 나라들은 기본적으로 무력 점령이 어렵습니다. 불가능하다고 보면 돼요. 아무리 큰 나라라도. 뭐 결국 역사적으로도 사실은 베트남도 우리가 미국이 못 가져왔잖아요. 네, 그런 경우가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생각하셔야 될 것은 뭐냐면, 러시아하고 미국의 관계, 러시아하고 영국의 관계, 러시아하고 독일의 관계, 결국은 유럽 제국들에서 잘 나가는 나라들과 러시아의 관계는 늘 안 좋았고, 그것에 대한 어떤 불안 심리로 러시아는 늘 중간 계층에 있는 완충국가를 만들 노력을 했는데 그 완충국가가 거의 다 없어져 버렸어요. 89년도 이후로. 그럼에도 불구하고 러시아가 찍소리 못했던 것은 뭐냐면 워낙 유가가 떨어졌기 때문입니다. 근데 지금 유가가 최고조에 돌아가기 때문에 러시아 입장에서는 자신감을 얻은 거고, 그 막대한 원유 달러죠. 그 돈을 가지고 전쟁을 치르게 된 것이고, 그를 통해서 이번에 한번 실력을 보여준 겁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러시아가 사실 뭐 우크라이나를 했는데 이게 미국이 개입하지 않을 줄 알고 이렇게 안 했다? 천만의 말씀이에요. 다 할 줄 알았어요. 한마디로 전쟁이라는 것은 뭐냐면 실력 행사를 보여주는 겁니다. 전쟁이라는 것은 그것을 점령해서 이기면 제일 좋지만, 전쟁 자체의 목적 자체는 뭐냐면 우리한테 이 정도의 실효적인 실력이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 가장 커요. 그래서 아마 이번에 러시아가 그 실력 발휘를 한 겁니다. 물론 뭐 러시아 군대가 진격을 못했네, 뭐 타이어가 중국제네, 뭐네 그래가지고 뭐 전쟁을 상당히 뭐 비효율적으로 하네 마네 그런 거는 미국도 어디 가서 똑같아요. 미국도 이라크 군대 가서 뭐 전체 대부분이 막 움직이지도 않고 그랬어요. 근데 뭐 이제 그 CNN이나 언론에서 그런 걸 다 차단하고, 왜 모래 들어가가지고 막 기계 안 움직이고 그랬다니까요. 아프가니스탄 전쟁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아프가니스탄에서 왜 나왔겠어요, 미국이. 되지가 않는 겁니다.
결론적으로 러시아는 우크라이나에게 이제 땅을 점령한 걸 가지고 나토에 가입을 하지 않는 것을 헌법에 명시할 것인지에 대해서도 한번 찔러볼 것이고, 그나마 대략적으로 가는 방향은 <clears throat> 우크라이나는 아마 서방으로 넘어가지 않겠나 싶습니다. 예, 서방으로 넘어가서 서방과 경제적인 연합으로 들어가지 않겠나 싶은데, 문제는 뭐냐면 또 나토 회원국이 우크라이나 가입하는 것을 또 반대하는 나라도 많다는 거예요. 왜? 우크라이나가 기본적으로 국가 자체가 또 약간 수준이 떨어져요, 지금 현재 상태에서. 그러니까 나토 회원국 정도의 수준에 미치지 못하는 거예요. 민주주의의 어떤 수준이라든지 경제 수준이. 그렇기 때문에 지금 나토 회원국 중에서 그 뭐 그리스라든지 이런 데도 사실 뭐 상당히 지금 경제가 안 좋아가지고 뭐 터키도 그렇고 뭐 터키를 내보내야 되네 마네 뭐 그런 얘기까지 하고 있지 않습니까? 터키 정도까지도 지금 막 경제가 너무 안 좋아서 주변국에 민폐를 끼치고 있다 이렇게 하고 있는데, 우크라이나 정도 가지고는 어려운 얘기죠. 상당히 어려운 얘기입니다. 그리고 우크라이나가 뭐 러시아처럼 천연가스를 막 공급하고 이런 나라가 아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사실 유럽 입장에서는 그냥 밀 정도 수출하는 거예요. 밀은 뭐 유럽 아니고도 우크라이나 아니고도 가져올 때가 많아요. 뭐 미국도 있고, 예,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우크라이나에 대한 나토 회원국이라든지 유럽의 그 욕심은 그렇게 크지 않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그래서 약간 동조가 좀 덜한 거예요. 근데 오히려 독일이 상당히 크게 이제 거기에 이제 호응을 하고 있죠. 왜 독일이 호응을 하고 있느냐? 일단 독일은 러시아에 대해서 그렇게 좋은 입장을 갖고 있는 나라가 아닙니다. 전통적으로. 예, 왜? 독일이 2차 세계대전 때 러시아에 했던 이 악행들이 상당히 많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이제 어떻게 보면 국가마다 특이한 점이에요. 대신 프랑스는 러시아하고 나쁜 관계가 아닙니다. 사실은. 근래, 옛날 나폴레옹이 너무 옛날 일이기 때문에. 그리고 사실은 뭐 프랑스하고 러시아는 근래까지 1940년도까지만 해도 같은 독일을 상대로 같이 참전했던 연합국이었기 때문에 뭐 프랑스하고 독일이 러시아가 그렇게 나쁜 관계도 아니고, 영국은 나쁜 관계죠. 왜? 영국은 전통적으로 러시아를 견제해왔던 국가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있죠. 그래서 현재 상태로 봤을 때는 우크라이나가 나토에 가입하는 것도 실제로는 쉽지 않은 상황이에요. 예, 나토 회원국들이 바라지 않아요. 그런 입장이기 때문에 지금 그렇게 적극적으로 도와주지 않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크라이나가 잘 싸우고 있는 것은 미국의 어마어마한 지원 때문이에요. 미국이라는 나라에서는 왜 이렇게 지원을 하냐, 우크라이나를. 러시아를 한마디로 말하면 진짜 우습게 보고 있는 거예요. 예, 옛날 같았으면 우크라이나를 줬을 거예요. 소련 정도의 만약에 영향력이 있었다 그러면 우크라이나를 주고 소련과 같이 중국을 봉쇄하려고 했을 텐데, 어떻게 보면 <clears throat> 러시아의 국력이 그만큼 소련 때만 못하기 때문에 오히려 이런 꼴을 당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크라이나도 사실 어떻게 보면은 그 덕택을 보고 있다. 이걸 정확히 누가 알고 있다? 예, 그 대통령이 알고 있는 거죠. 우크라이나 대통령이.
네. 그래서 지금 전체 상황은 우크라이나는 사실은 의외로 선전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국제정치가 되어 있는 상태고, 그리고 러시아는 이미 이런 정도의 결과를 알고 있었다는 거죠. 미국이 이 정도 개입을 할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을 건데, 약간 놀란 것은 독일이 이 정도까지 지원을 할 줄은 몰랐던 거죠. 왜? 이 독일이 무서워요. 독일은 전통적으로 유럽에서 가장 전쟁 잘하기로 유명한 국가이기 때문에 독일이라는 나라가 만약에 군사적으로 뭔가 대국이 된다, 이런 것들은 러시아 입장에서는 어마어마하게 생각할 수 없는, 상상하고 싶지 않은 그런 일이 벌어질 수 있는데, 독일이 약간 그런 제스처를 이번에 보여줬어요. 그게 약간 이번에 러시아가 평화협정을 좀 빨리 진행하고 싶어하는 모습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독일이 앞으로 향후에 어떤 역할을 해주느냐가 영국이나 프랑스보다 더 중요합니다. 지금 상황에서. 독일이 우크라이나와 어떤 관계를 형성하느냐, 이 부분이, 그래서 우크라이나 입장에서도 미국과 독일을 양쪽으로 상당히 중요시 여겨야 된다. 이 부분이 이제 드러난 거죠. 예, 독일도 지금 이제 경제가 상당히 좀 부흥돼야 될 상황이기 때문에 이제 군사적으로 상당히 좀 부흥이 되면 경제적으로 상당히 또 좋아지죠. 그래서 여러 그런 부분들을 아마 여러 가지 경제적인 것도 또 복합적으로 생각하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전망으로 봤을 땐 영토는 일단 주지 않는다. 이게 원칙이고, 주더라면 상당한 어떤 문서적인 이제 보장이 필요하겠죠. 나토에 가입하지 않고 중립국이 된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가야 될 거예요. 근데 그렇게 중립국을 만약에 선언하고 나토에 가입하지 않는다라고 해도 사실은 우크라이나 입장에서는 나쁘진 않아요. 왜냐하면 나토 회원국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렇게 우크라이나를 반기지 않는단 말이죠. 근데 만약에 독일이 우크라이나에 대한 뭔가의 어떤 보장을 해준다든지 이런 식으로 가게 되면은 우크라이나 입장에서는 독일이 또 상당히 경제 대국이기 때문에 우크라이나 뭐 돈바스 지역 어차피 말 안 듣는 지역이었기 때문에 이거 그냥 러시아한테 주고 우리는 그냥 서방하고 같이 가서 경제 부흥을 하겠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현재 상태에서 봤을 때는 어떤 영토 반환은 없을 것으로 보고 그 영토에서 러시아하고 분쟁 지역으로 놔두든지 아니면, 왜냐하면 러시아가 그거를 만약에 합병을 시켜버리면 큰 실익도 없으면서 욕만 먹는 꼴이 되기 때문에, <laughs> 왜냐하면 전쟁을 일으키고 남의 나라 영토를 뺏는 국가가 되기 때문에 사실은 국제적인 여론이 안 좋아지는 거죠. 그래서 이제 분쟁 지역 정도로 놔두고, 그리고 이제 우크라이나의 어떤 그 나토 가입을 이제 최소한 억제하는 이런 정도에서 평화협정을 아마 <clears throat> 시도할 겁니다. 평화협정은 아마 단기간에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한 3년, 4년. 우리 그 남북 평화협정도 3, 4년, 4년 걸렸잖아요. 이유가 있어요. 그 시간이 필요한 거예요.
빨리 휴전한다고 될 문제가 아니라는 얘기죠. 예, 분쟁 지역으로 이제 만들어 나가는 거. 이 부분이 이제 핵심적인 부분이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래서 <clears throat> 이미 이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우크라이나 전쟁은 이제 이 상태로 끝난 겁니다. 이 상태로 끝난 거고 이제 앞으로 남은 일은 그냥 교전 정도를 하면서 어떻게 요거를 마무리 지을 것이냐. 이렇게 이제 끝날 가능성이 가장 크다. 그래서 이 정도의 어떤 분야에서 더 뭐 수도가 갑자기 함락된다든지 여기서 뭐 대규모의 병력이 들어가서 뭐 우크라이나가 뭐 무너진다든지 이런 일은 없어요. 여기서 이제 거의 끝난다 보시면 되고 더 이상 러시아도 확전을 시키지 않을 것이다. 이게 제가 말씀드리는 우크라이나의 최종 전망입니다.